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멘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
예, 저는, 이수페타시스.
아이고, 네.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세요?
네, 저 31,000원에 20%요.
아이고, 다행이다.
예, 좀 올라와서 며칠 전에 멘토님하고 상담을 했거든요.
예. 아, 저 기억나요. 요거 기다리라고 했죠, 제가.
예, 예.
예, 기업 괜찮으니까 기다리라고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전화 다시 한번 드린 거예요. 네, 네.
예, 요거 이번에 올라오면은 그냥 정리하세요.
예, 정리를 이제 할 생각인데요.
네.
어느 선에서 해야 될까도 또 고민돼요.
매수가 근처 오면은 정리하세요. 3만 원 넘어가면.
아, 그때까지 그 가격까지 올까요? <laughs>
일단 이게 이제 제가 아까 원래 시장 상황이 이수페타시스를 하고 넘어갈까 했는데 마침 종목 상태 잘 들어왔는데 이수페타시스가 요 자리에서 갭하락이 나오면서 떨어진 이유는 명확하잖아요.
네.
유상증자라는 것 때문이에요.
네네. 네.
예. 근데 그 유상증자가 오늘 금감원에서 유상증자를 하지 말라라고 권고를 했어요.
네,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얘가 주가가 올라간 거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수페타시스가 장사를 잘했거나 매출이 높거나 아니면 신제품 기가 막힌 걸 해가지고 오늘 상승을 한 걸까요? 아니면은 원래 얘가 그냥 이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금감원이라는 데가 갑자기 제동을 걸어가지고 단기적인 이슈 때문에 올라간 걸까요?
어, 원래 자리에 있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 추가 상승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겠지만 그 이상의 추가 상승은 나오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네. 예, 맞아요. 한번 떨어지면 그렇더라고요.
예. 맞아요. 왜냐하면 그냥 유상증자 이슈 때문에 떨어졌다가 유상증자를 안 한다고 하니까 올라가는 그 이슈밖에 없는 거거든요, 얘는.
그렇죠, 예.
예, 근데 우리가 이제 자식분들도 키워보시면 알고 뭐 이제 주변 사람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한 번 사고 친 애는 제대로 정신 차려서 다시는 사고를 안 칠까요? 또 한 번 사고를 칠까요?
또 할 수도 있죠.
예, 그게 이 종목의 성격인 거예요.
<laughs>
물론 뭐 얘가 그때 유상증자를 하면서 뭐 다른 회사를 뭐 M&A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오늘 그게 M&A가 뭐 취소됐다라는 게 찌라시성으로 나왔고 그게 공시로 아직 완벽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건 정말 하늘이 준 기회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 예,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저는 이게 만약에 내일 추가 상승이 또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는 지금은 솔직히 감이 안 잡혀요. 근데 지금 오름세를 봤을 때는 내일도 추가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런 종목들이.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내일 그냥 추가 상승이 나올 때 3만 원 이상 올라가면은 매도하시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아, <laughs> 저도 그러길 좀 바라고 있어요.
예. 네, 저도 그러길 좀 바랄게요.
<laughs>
이 종목이 지금 제가 뭐 체크해드릴 수는 없지만 내일 만약에 상승이 되면은 종목은 나쁘진 않은데 그 유상증자라는 게 너무나 악재가 크기 때문에 얘가 떨어진 거거든요.
네. 예, 아직 이슈가 아직, 예, 남아있어서.
예. 그래서 저는 이번에 올라왔을 때 그냥 이 종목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좀 이런 호불호가 되게 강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한테 한 번 정도 상처를 주고 생채기를 준 뭐 이수 그룹이다라고 하면은 저는 그다음부터 잘 안 사요.
음,
예, 똑같은 문제를 언젠가는 또 저질를 수 있는 확률이 되게 크기 때문에 저는 뭐 오너리스크가 있거나 아니면은 종목이 정말 괜찮게 잘 가다가 이렇게 주가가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데 갑자기 유상증자를 터치거나 이런 종목들은 다시는 안 보는데 얘가 그나마 정말 운이 좋게 다시 올라온 거예요.
음. 그럴 수 있죠, 예. 네.
아시겠죠? 그래서
아, 그럼 내일이 제일, 제일 중요하게 잘 보고 판단을 해서.
저는 비단 꼭 내일이 아니더라도 이번 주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요 갭을 바로 메꾸면 정말로 하늘이 도왔다라고 하면서 추가 상승 뭐 이런 거 바라지 마시고요.
네.
그냥 요 갭을 딱 메꾸는 자리가 3만 원 이상 자리거든요.
네. 아,
예, 그 자리에서 그냥 매도하시면 돼요. 딱 시청자님 매수 단가예요, 거의.
아, 예, 예, 예.
아시겠죠? 그나마 다행이네요, 이 종목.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